오원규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잠깐 인사할게요.
네.
중국반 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코치 한잔디입니다. 오늘은 특별 라방 준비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오늘은 저는 목소리만 출연하고요. 오늘 이 오원교 박사님과 함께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원교입니다.
네, <laughs> 네, 해독 전문 한의학 박사님이십니다.
네.
박사님, 저희 해독 전문이시잖아요.
네. 예.
그러면 자, 해독이란 뭘까요? 먼저 우리 해독을 한번 설명해 주시고 진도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지금 현대에 살면서 사실은 옛날 같은 경우에는 공해가 없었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소음도 있고, 또 요즘엔 또 코로나가 있고, 또 요즘에는 또 분진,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중국에서 이제 공장을 좀 덜 해가지고 미세먼지도 좀 없었었는데, 그러나 그 미세먼지 같은 그런 것도 있고, 또 음식물에 굉장히 많은 방부제라든가 표백제라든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쩌보면 옛날에는 못 먹어서 문제, 지금은 너무 많이 먹었는데 그 먹은 음식 속에 너무 독소가 많아서 문제.
음. 아이고, 그렇죠.
영양 과잉과 독소가 너무 문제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우리 몸속에, 특히 우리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혈관의 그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혈액 같은 경우에는 심장에도 모세혈관도 혈관이 둘고 있죠.
음, 네,
심장만 하더라도 뭐 관상동맥도 있을 거고 거기에 각종에 있는 혈관이 있을 것이고, 간장만 하더라도 거기에 관련된 또 각종의 그 혈관들이 많이 있고, 자궁도 마찬가지고 위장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혈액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혈액을 통해서 우리 음식물이 들어가고 또 공기를 마시면 거기에 영양분도 들어가고 거기서 또 대사 과정이 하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너무나 오염물질이 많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혈액 자체가 너무나 이제 또 그 과도하게 그 오염이 좀 풀어져야 된다 라는 의미로 좀 해독을 해야 되고요.
네, 음, 네.
중요한 개념이 효소의 개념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조선시대, 고려시대 때만 하더라도 못 먹어서 문제, 지금은 너무 많이 먹었는데 그 음식 속에 오염물질인 게 문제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너무 오염물질이 있다 보니까 효소를 쓰이는데, 오염물질을 우리 몸속에 있는 독소를 배출하기 위해서 효소가 과다하게 쓰인단 말이에요.
네.
그게 소화효소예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눈으로 보기도 하고 또 입으로 말하기도 하고 또 코로 냄새 맡기도 하고 또 잠을 자기도 하고 또 운동을 하기도 하고, 이때 쓰이는 건 대사효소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사실은 우리가 막 활력 있고 기운차게 하려면 대사효소가 많이 쓰여야 되는데 너무나 독소를 빼기 위해서 소화효소가 많이 쓰여 버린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효소는 전체적인 그 한계 이 총량이 있거든요.
네.
우리 전문적 용어는 원형 enzyme이라고 해요.
네.
부모로부터 타고난 enzyme이 있어요. 그 효소가 다 쓰이는 날 우리는 죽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대사효소가 쓰여야 되는데 너무나 많은 독소를 소화를 시키다 보니까 소화효소 쪽으로 다 활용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병든 닭처럼 꾸벅꾸벅 존다. 이런 경우는 너무 많이 먹어서, 너무 독소가 많이 쓰여서, 독소가 많이 쌓여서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다.
네. 네.
당장 우리 잔디코치님 오늘 몇 끼 드셨어요?
두 끼 먹었습니다.
<laughs> 이제 좀 있으면 또 3끼 드셔야겠네.
아니요, 아침에 간헐적 단식해서요. 두 끼 먹었어요.
네.
점심, 저녁.
아, 역시 우리 잔디 코치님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 있었네요.
<laughs>
<laughs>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또 설명할 굉장히 좋은 거라는 것인데, 보통 잉여 영양소라고 하잖아요.
네.
우리 영양소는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있는데, 특별히 우리가 밥을 먹으면 거기서 탄수화물이 있는데, 이 탄수화물이 인슐린을 통해서 분해를 하게 되는데, 너무나 많이 먹기 때문에 그 탄수화물이 변해서 나중에 지방으로 바뀌어버려요.
네. 네.
분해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그 지방으로 바꾼 것이 나중에 간에서 글루카곤이나 이런 형태로 저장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그것이 너무나 지방이 과다하게 많다 보니까 그것이 우리 몸 구석구석에 지방으로 쌓이는 거죠. 그래서 장내에 쌓이면 그게 내장지방, 그리고 군더군더군데 근골격계나 각종의 그쪽에 쌓이면 그냥 체지방, <laughs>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뭐냐, 전체적인 이게 독소다. 그러면 이 독소를 풀기 위한 대안이 무엇이냐? 그 방법이 방금 오늘 한잔 코치님이 간헐적 단식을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때 잠깐 단식을 했다는 건 뭐예요? 소화효소를 좀 쉬어줬다.
아끼는 거죠. 네.
아꼈잖아요. 그래서 대사효소로 이렇게 좀 하고, 또 잉여되지 잉여된 탄수화물이 없도록 한번 끊어주는 거죠, 곡기를.
네. 네.
그러니까 몸에서 포도당이나 이것들이 완전히 좀 분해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우리가 살을 또 뺐다 하더라도 살을 뺀 부위가 또 물이 거기에 쌓여요.
음.
그러니까 어쩌면 살을 빼는 거 그냥 뭐 이렇게 효소제만 먹는 게 중요하고 그게 아니라 그 물을 또 소모해야 되잖아요.
네.
그 물을 소모하는 과정이 바로 운동인 거예요. 운동. 그리고 운동도 해야 되고 또 우리가 또 사우나 해가지고 땀도 빼고 막 하잖아요.
음. 네.
결국에는 그 물을 소모해서 그 부분을 근육으로 채우는 거죠. 다시 그쪽에 지방이 쌓이지 않도록.
네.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우리 몸짱, 우리 만짱 제가 평소 늘상 존경하는데, 아, 이게 진짜 너무나 좋은 건강 이 관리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laughs> 네.
<laughs>